네, 오늘의 기업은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이수만 총괄 프로듀서가 설립해 업계 최초로 체계적인 캐스팅과 트레이닝, 프로듀싱 및 매니지먼트 시스템을 도입하고 음악 및 문화 트렌드 수요를 정확히 분석해 독보적인 콘텐츠를 발굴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한 세계화 현지화 전략으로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국내 업계 최초로 해외 시장에 진출을 했고요. 현재는 아시아를 거점으로 북미, 남미, 유럽까지 성공적으로 진출해 글로벌 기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와 함께 전 세계에 Made by 에스엠이란 콘텐츠를 통해 대중음악은 물론 한글, 한식 등 한국 고유의 문화를 알리고 한국 제품 소비 촉진도 하고 있고요. 최근엔 드라마 제작사 에프엔씨 애드컬처와 국내 최대 배우 매니지먼트 기업인 키이스트를 인수해 그 영역을 더 넓혀나가고 있습니다.
네, 동종업계 얘기를 하려니까 좀 더 흥미롭기도 하네요. 이 에스엠은 우리 업계에서는 완전 대기업, 또 명실공히 이제 국내 최대 최고의 엔터테인먼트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뭐 재정 씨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좀 관련된 쪽이잖아요.
네, 뭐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예, 저는 이제 어, 어, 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함부로 이렇게
그래서 좀 하실 수 있는 얘기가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 예, 근데 저거 다 많이 모릅니다. 저도 이제 검색해봐야 알, 알 정도이기
아, 그래요?
약간
때문에.
네.
홍길동 같은 존재죠.
<laughs>
에스엠을 에스엠이라 부르지 못하는 약간 그런 존재.
볼드모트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아니 그런 예, 그런 거 아니고 홍길동 같은 존재.
볼드모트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저도 잘은 모르지만 그래도 제가 아는 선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네.
자, 우리 유겸 학생 당연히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알고 계시죠?
네, 근데 저는 제 또래 친구들보다는 확실히 연예인에 관심이 많은 편은 아닌데 그냥 항상 소속사로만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취업의 시각에서 바라보니까 저한테는 굉장히 새로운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 네. 근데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이 기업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연구해볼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는 기업인 것 같은 게 요새는 뭐 단순히 음반 사업뿐만 아니라 뭐 외식 사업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업에도 도전을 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오늘 이 시간 통해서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 대한 새로운 소식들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빅데이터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네, SM엔터테인먼트 지난 일 년 동안 칠십만 사천 건 정도 언급이 됐습니다.
와.
이 중에 일 위는 단연 엑소였어요. 두 개 이제 엑소 한글 영어로 합쳐가지고 한 삼십팔만 건 정도가 언급이 됐고, 그 외에는 엔시티라는 그룹이 있나요?
와. 네. 네,
네,
아, 그럼요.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네오 컬처 테크놀로지라고.
<laughs> 예, 예.
아, 정확히 알고 계시네요.
그리고 레드벨벳.
예, 이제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알던 에스엠은 슈퍼주니어, 그다음에 소녀시대인데 오, 이 연관어에 없더라고요.
보아.
그래서 깜짝 놀랐고,
네.
강타 없었습니까?
강타 없습니다. 예.
강타, 아, 강타.
보아 없습니까?
보아도 없어요. 그리고 연관어 사 위가 이제 제이와이피예요.
어.
십칠만 건이 함께 언급되면서 뭐 같이 이제 뭐 이런 엔터테인먼트 회사와 관련해서 이제 많이 언급이 된 것 같고요. 그다음에 뭐 아티스트라든지 소속 가수, 티저, 티저 영상 말하는 거죠. 예, 이런 것들을 많이 검색하다 보니까
네네네네네.
박재정 없었습니까?
박재정 없고요. 그다음에 아이돌이라든지 뭐 콘서트, 컴백.
네.
그래서 대부분이 이제 소속 가수들의 어떤 활동과 관련돼서 이제 소녀 팬들이 많이 찾아본 것으로 지금 분석이 됩니다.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공채 궁금한데요. 이거 저도 찾아본 적이 없어서 이런 거.
음.
엔터테인먼트 사를 저희가 지금 다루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
음.
자, 이 공채 어떻게 진행되나요?
네, 일단 뭐 매년 공채를 진행하고 있고요. 그 서류 전형이 끝나고 나면 좀 특이하게 다행히도 어, 필기 전형은 별도로 없습니다.
음.
바로 이제 면접 전형으로 넘어가는데, 문제는 이제 면접 보기 직전에 그 번역과, 통번역과 관련된, 특히 번역과 관련된 약간 필기 테스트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업에 지원하는 친구들에게 이제 어학 같은 경우에 사실은 굉장히 기본으로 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좀 준비를 좀 해줘야 될 것 같고, 그 일 차 면접에서는 실무자분들이 굉장히 이제 좀 뭐랄까 이 업의 현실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많이 물어봐요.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환상만 갖고 지원하는 지원자가 아니라 실제로 이 업이 굉장히 힘든 걸 알면서도 본인이 그걸 잘 해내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 많이 확인하고, 그리고 일 차 면접 합격하게 되면 이제 이 차 면접에서 임원 등과 함께 이제 면접을 치르고 최종 합격하게 돼 있습니다.
네. 자, 이번엔 떠도는 항간의 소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국이 형.
이젠 인공지능으로 찬열 오빠를 만난다고 카더라.
하더라.
하더라.
예, 이건 뭐 사실 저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원래 소속사 앞을 가든지 아니면 뭐 콘서트를 가든지 뭐 방송국을 찾아오든지 해서 우리 연예인들을 보통 많이 팬들이 만나는데 근데 이제 뭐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된다고 합니다. 그 <laughs> 언제 어디서든 대화를 인공지능으로 나눌 수 있다고 하는데 근데 이거는 좀 느낌이 다르지 않나요, 강쌤?
음.
뭐 어떤 걸 하는 겁니까?
어.
네, 아무래도 사 차 산업혁명과 연결해서 좀 고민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결국 아마 이제 휴대폰 쓰고 계신 분들 중에 이제 그 뭐죠? 인공지능 그 비서 기능이 있는 뭐 삼성의 빅스비라든지 뭐 애플이라든지 이런 거 있을 텐데, 이제 그런 거 기능 안에다가 아까도 찬열 오빠? 제가 사실 찬열이 누군지 잘 몰라가지고
아,
아, 이
이거 혹시
이거는
상황 터지는데요.
망, 망발인가, 망발인가요? <laughs> 예, 근데
네.
아, 이거는 큰일 났네.
어쨌든 예, 그러니까 그러한 목소리를 심어가지고 뭐 예를 들어가지고 제가 뭐 알람이라 알람부터 기초적인 알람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가지 뭐 스케줄 관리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모든 그런 안에 나오는 목소리를 그 찬열 오빠가 해가지고 하다 보면 이제 말 그대로 제가 기본적인 대화는 이제 찬열 오빠 <laughs> 오빠라고 하니까 굉장히 이상한데 어쨌든 이 찬열 씨와 계속 의사소통이 가능한 거죠.
네.
예, 그만큼 뭐 우리가 이제 컨텐츠 산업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이제 오에스엠유 해가지고 다양한 부분에 쓸 수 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이제 아까 이제 얘기했던 부분과 연결지어가지고 좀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이제 활용이 좀 되고 있다라는 걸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찬열을 모르는 우리 강 선생님께서 <laughs> 예, 얘기를 해주셨고, 자, 그럼 우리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사실 뭐 연봉은 안 셀 것 같은데 연봉은 어느 정도 됩니까?
지금 잡플래닛이 팔월에 공개한 자료를 보니까 평균 연봉이 사천백구만 원입니다.
음.
사원이 이천사백구십팔만 원, 대리가 삼천백오십이만 원, 과장이 사천백십칠만 원, 차장이 사천오백오십만 원, 그리고 부장이 오천오백육십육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센, 센 편 아닌가요?
그렇죠. 뭐 다른 대기업에 비교한다라고 하면 그렇게 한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자, 그렇다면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 입사하려면 어떠한 스펙이 필요할까요?
지원자들의 수준이 또 상당히 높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단순하게 뭐 내가 아까 뭐 찬열 오빠 좋아가지고 지원했다 뭐 이런 지원자들은 이제는 뭐 거의 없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기본적으로 컨텐츠에 대한 부분에 대한 이해도뿐만 아니라 이 컨텐츠를 어떻게 해서 사업화할 수 있느냐 그런 통찰력을 가진 지원자들을 굉장히 선호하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어학에 대한 부분은 그냥 말 그대로 전직무 그냥 기본으로 깔고 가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좀 약간 준비된 지원자들이 많다는 정도로 얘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엔 기업에 대해 좀 더 깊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핫한 키워드로 기업을 저격해보는 시간이죠. 상국이 형.
네, 키워드를 통해서 기업을 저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꾸게 해시태그!
해시태그.
해시태그!
첫 번째 해시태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샵 저출산 캠페인 샵 연기하는 박재정입니다. 이게 박재정이 왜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에스엠이 우리 소속 연예인들과 함께, 함께 그 캠페인 드라마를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주제가 저출산 대책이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소린가 싶겠지만 인지도 있는 연예인들이 우리 사회 문제를 같이 고민하고 해결책을 소개하면 좀 더 확산력이 있지 않겠나 해서 이걸 만들었다 했는데 차라리 이 연예인들이 빨리 애기들을 낳는 게 저출산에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자, 근데 여기에 우리 또 에스엠 소속인 또 우리 재정 씨가 애를 낳는데 참여하는 거예요?
아이고, 네.
드라마에 참여를 하는 거예요?
아이고, 세상에.
드라마에, 네, 드라마에 참여합니다.
아, 그래요?
드라마에 참여하고 어, 그 저희 회사의 이제 조정치 선배님이
예.
음.
아, 조정치.
어, 대리님인가 과장님 역할을 하시고요.
아.
제가 인턴 사원을 하고 있습니다.
와.
그래서 이제 좀 일반 모든 사람들이 느끼는 그런 고민들을 좀 저희가 대신 연기를 해서 좀 약간 보여드리는 약간 어, 그런 드라마입니다.
네.
네.
네. 근데 안 그래도 에스엠 홈페이지에 재정 씨 신곡 홍보가 떡하니 이렇게 뜨더라고요. 첫 번째 자작곡을 발표했다고 들었는데 저희가 또 안 들어볼 수 없잖아요.
네. 와.
네, 아, 좀 들어봐야죠.
네. 한번 들어볼까요?
네, 어, 제목이 가사라는 노래인데, 예, 아마 이 방송이 나갈 때쯤은 좀 됐을 거예요.
가사. 아.
근데 아무튼 어, 네, 이 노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네.
예.
후.
찍어도 돼요, 휴대폰으로?
아, 찍으세요. 넌 아직 알지 못해도 어떤 이유였대도 나의 그대이기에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
네, 살짝만.
아,
아,
아무튼,
아,
가수였어요, 재정 씨.
예, 예, 아무튼 어떤 일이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르다.
아, 네, 좋습니다.
네.
자, 아무튼 그 우리 에스엠이 저출산 캠페인을 하게 된 이유 도대체 왜 한 겁니까, 강쌤?
<laughs> 뭐 저한테 따지시는 거 아니시죠?
화가 났어 지금 저출산.
<laughs> 일단은 표면적인 이유를 먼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정부에서 이 컨텐츠 산업을 굉장히 육성하려는 많은 산업적, 그 제도적인 부분을 시행하고 있거든요. 거기에 발맞춰가지고 이제 에스엠 같은 대기업에서 어, 정부와 함께 이러한 노력을 하는 건 좀 당연한 거라고 일단 보여지고요.
아, 이거 그럼 정부와 함께 하는 거예요?
네.
아니면 따로 하는 거예요?
아니, 정부, 이 대통령 직속 산하위원회와 발맞춰가지고 자체적으로 이제 페이스북에 그 웹드라마, 그 뭐
에스엠에서?
네.
아이와 아이라는 프로그램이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에스엠 이제 아티스트들을 출연시켜가지고 직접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되고 있고요.
네.
그 에스엠의 자회사라고 해서 에스엠이 씨엔씨, 예, 그쪽에서 제작을 좀 맡아가지고 음.
음.
진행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엔터사의 사회 문제 참여는 종종 있어 왔는데 이 에스엠의 웹드라마는 좀 더 적극적인 것 같아요. 좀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강쌤?
이 인구 절벽에 맞춰가지고 가장 타격을 입을 곳이 저는 이제 이쪽 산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왜냐하면 그 에스엠 쪽에 관련된 상품을 가장 많이 소비하는 사람들은 십 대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한 측면에서 인구가 줄어든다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에스엠의 매출과 직접적으로 연결이 좀 된 것 같고요. 두 번째 이유는 그 에스엠 같은 기업은 결과적으로 제조기업이라든지 어떤 서비스처럼 뭔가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아티스트 자체가 상품이거든요.
음. 음.
근데 말 그대로 이제 인구가 줄어들게 된다면 우수한 아티스트라고 할 수 있는 이러한 발굴 집단 자체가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어, 에스엠 입장에서는 이런 인구 절벽과 관련된 사회적 이슈는 어떻게 보면 이 산업과 관련된 직접적인 이슈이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으로 이 문제를 좀 해결해 나가는 모습을 보이는 게 저는 자사, 이 회사와 이 사업과도 굉장히 연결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해시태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해시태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샵 에스엠 신사업, 샵 엔터를 넘어 콘텐츠로입니다. 우리 에스엠이 더 이상 아이돌 사업에 이제 집중하지 않겠다고 선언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뭐 드라마 제작 능력에 그리고 또 배우 매니지먼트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이들을 적극 활용을 해서 단순 엔터사가 아닌 콘텐츠 제작자로서 그 자리를 이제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네. 자, 에스엠에 어떤 변화가 오는 건가요, 전쌤?
그러니까 조직을 좀 제, 대대로 개편을 해서 신사업을 좀 어, 만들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공룡기업으로 커 나가자고 하는 그런 야욕을 좀 볼 수가 있는데 사실 아이돌 키우려면 뭐 길게는 십 년까지도 걸리잖아요. 근데 이 아이돌 딱 내놨을 때 예전보다 성공 확률이 좀 줄어들었습니다.
음.
경쟁자들이 워낙 많고, 그리고 이제는 어, 모든 방송사라든지 어, 다른 어, 방송을 만드는 그런 회사에서 집중하고 있는 게 컨텐츠 사업이에요.
네.
잘 만든 컨텐츠 하나면 정말 수많은 그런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와이지도 지금 뭐 작가라든지 피디, 뭐 현업에 있는 사람들 다 끌어 모아가지고 본인들의 예능을 또 만들어내고 직접 드라마도 만들고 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앞으로 이제 미래 시대에는 우리가 말하는 공중파 방송사도 결국에는 콘텐츠를 제공받아서 틀어주는 그런 역할만 하게 될 수도 있어요.
음, 네.
그래서 넷플릭스처럼 결국에는 콘텐츠를 여러 개 만들어서 이걸 전 세계로 수출할 수 있는 그런 활로를 모색하기 위한 게 아닌가 싶고요. 어, 얼마 전에 이제 키스트를 인수합병했죠. 그래서 이제 대형 콘텐츠 회사를 조만간 출범시킬 계획인데 어, 그 전에 이제 에스엠씨엔씨라고 해서 컬처 앤 컨텐츠라는 회사가 있었어요.
네.
여기서 뭐 드라마도 만들고 했는데 좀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노하우를 갖고 있는 키스트를 함께 영입함으로 인해서 좀 더 뭐 여러 가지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환경을 좀 만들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음. 네. 자, 이번엔 취준생들과 실제 면접 상황을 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티 면접인데요. 십 년 후 이 기업은 이렇게 될 것이다를 주제로 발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십 년 후 유겸 학생 시작해 주시죠.
네, 십 년 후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는 연예인 홀로그램을 이용한 일 인 휘트니스 사업을 진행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먼저 이 사업은 코인 노래방처럼 한 명에서 네 명 정도의 소수의 인원이 들어갈 수 있는 방을 여러 개 만들어서 각 방마다 특정 연예인의 컨셉을 잡고요. 그 특정 연예인의 얼굴을 요가, 타바타, 방송 댄스, 웨이트 등의 전문 트레이너분들 네, 동작에 입체적으로 합성을 해서 사람들이 그 연예인의 홀로그램과 함께 운동을 하는 사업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고 싶어하는 일 인 문화의 확산과 또 고령화 시대로 인해서 정착되어가는 웰빙 문화를 결합했고요. 두 번째로는 엔터테인먼트가 물적 자원보다는 인적 자원을 주로 활용해서 콘텐츠를 만들기 때문에 스타 마케팅을 활용했습니다. 어, 운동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기 어렵거나 또 운동할 공간이 없는 분들, 그리고 팬분들을 타겟으로 했고, 십 년 후에는 아무래도 챗봇처럼 그런 연예인 홀로그램과 간단한 의사소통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런 사업을 구상했습니다.
어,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어.
오. 저는 일단 첫 번째 그 발표였는데도 굉장히 떨지 않고 말해줘서 그 부분이 좋았고요.
네.
일단은 경쟁자들과 차별성 있는 아이디어를 냈다는 점에서 그것도 신선했고 또 나름대로 타겟층도 세분화해서 설정을 했다 이런 점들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말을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음, 네.
또 이게 뭔가 길었다고 볼 수도 없고 짧았다고 볼 수도 없고 뭔가 느낌이 되게 좀 임팩트 있게 얘기했던 하는 스타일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음. 음. 네, 질문이 있는데요.
네.
그렇다면 이 홀로그램 일 인 피트니스를 이용하는 가격은 어느 정도의 형성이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나요?
이 제가 말하는 휘트니스 사업은 연예인 홀로그램이니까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서 하면은 그 소속된 가수들의 홀로그램을 만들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가격이 조금 높아도 팬분들을 먼저 타겟으로 해서 유명해지고 그렇다 보면 다른 일반인 분들도 사용하면서 가격이 점차 안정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러면
박재정 얼마면 살 겁니까?
시간당
아,
홀로그램.
안 사실 것 같습니다.
십만 원 하겠습니다.
십만 원이요?
십만 원이요?
어.
너무 비싼데?
망할 것 같은데요?
너무 비싼데요?
<laughs> 수익성이 없을 것 같아요.
저도 안 할 것 같은데요, 지금.
네, 네.
십만 원 진짜 너무 비싸다.
네.
<laughs> 자, 일단은 뭐 더 이상 질문이 없으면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자, 일단 전쌤께 여쭤, 여쭤볼게요.
글쎄요, 뭐 어, 여러 가지 사업 중에 극히 일부분을 좀 보여준 것 같아요. 약간 큰 덩어리를 하나 던져주고 예시를 들면서 조금 이렇게 안으로 들어갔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연예인 굿즈라는 것도 지금도 많이 팔리고 있지만 이게 어떤 기획사의 메인 매출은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좀 확장되고 있는 그런 사업 중에 하나이긴 한 것 같은데 뭐 다른 부분에 있어서 발표라든지 굉장히 깔끔했고 이야기하는 게 귀에 쏙쏙 이제 들어오는 게 이제 장점인 것 같은데 이런 좀 엔터테인먼트의 어떤 구조를 좀 파악해서 십 년 후에 어떤 사업 쪽으로 좀 더 집중을 할 것인지 먼저 던져주고 나서 그 이후에 이런 아이디어를 첨가를 했다면 좀 더 좋은 발표가 되지 않았을까.
음.
너무 세부적으로 처음부터 들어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자, 그렇다면 강쌤께서는 어떻게 보셨나요?
예, 일단 뭐 유겸 학생의 어머니께서 홍쌤 팬이라고 하셨는데 제가 유겸 학생 어머니의 팬이 될 것 같아요.
아,
왜냐하면 이렇게 훌륭하게
오.
딸을.
지금 딸을 이렇게 잘 키워오신 것 같아가지고,
아. 음.
아.
왜냐하면 제가 발표를 들으면서 어, 만약에 이게 피티 면접, 실제 피티 면접이라고 하면 저는 합격을 줬을 것 같아요.
음.
예,
어, 네.
아.
합격을 줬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그 뭐 홀로그램이라든지 이런 휘트니스 뭐 아이디어적인 부분은 사실은 뭐 그렇게 막 기발하진 않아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근데 아까 세 가지를 고려해서 이 지금 정답을 뽑아낸 거거든요. 첫 번째는 산업의 특징, 그다음에 두 번째는 사회 이슈, 그 세 번째는 기술 발달에 대한 부분을 고려한 거거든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아까도 뭐 이제 다른 방송 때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어떤 아이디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떻게 해서 이 아이디어를 도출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과정인데, 아까 저희가 들었을 때 공통적으로 말씀을 좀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굉장히 일목요연하고 잘 들렸다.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 지원자가 이제 발표했던 그 순서 자체가 이제 결론부터 얘기를 하고 그 결론을 뽑아낼 수 있었던 고려 요소들이 무엇인지를 순차적으로 이야기를 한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 이 정도면은 충분히 대답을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이 드는데, 다만 아까 우리 선생님도 얘기하셨지만은 뒷부분에 본인의 아이디어에 대한 어떤 리스크적인 부분을 좀 찝어내고 그것까지 좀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을 세밀하게 전달을 해서 실제 이러한 아이디어가 어떻게 사업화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건드려줬다면 이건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좋은 피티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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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네.
음.
일단은 뭐 어머니께 일단 뭐 굉장히 영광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아, 근데 이 강쌤의 평가에서 느낄 수 있었던 건 오늘로써 우리 유겸 씨 어머니께서 또 강쌤의 팬으로 입덕을 하시지 않을까라는
예, 그걸 좀
음.
생각을
감안했습니다.
근데 이게 말하는 그런 말투라던가 그런 약 스타일, 뉘앙스가 굉장히 좀 설득력이, 설득이 좀 되는 어, 그런 것 같아서 굉장히 어, 대단한 학생이 좀 나온 것 같습니다.
<laughs> 드네요. 설득력이 있다. 네. 네.
자, 좋습니다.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 관한 피티 면접을 해봤습니다. 이번에는 취업에 관해서 일도 모르는 제가 초보 취준생들을 대신해서 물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음.
강쌤께 요- 또 여쭤볼게요. 좀 어, 좀, 어, 좀 약간 개인적인 또 생각이기도 하고 유규엄 학생도 이게 어떻게 취업을 부탁해를 했던 게 레주메가 될 것 같아서 한번 질문 드려봅니다. 이 취업을 부탁해서 경험한 이 경력을 어떻게 자, 어, 자소서에 녹여내고 혹은 또 이 뭐냐 이력서에도 적고 면접관 앞에서 어떻게 어필하는 게 좋을까요?
어, 저는 굉장히 좋은 소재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만약에 우리 유겸 학생이 에스엠 같이 이런 엔터 쪽으로 지원하게 되면 거기서 커뮤니케이션을 진행한 대상이 굉장히 개성이 강하고 어떻게 보면 감수성이 풍부한 이제 아티스트들이 많을 수 있거든요.
네.
그러한 측면에서 오늘 나오신 뭐 저를 포함해서 여기 계신 여러 아티스트 분들과 의사소통을 했던 이런 경험들이 실제로 향후 입사했을 때 본인이 그걸 잘 할 수 있다라는 측면으로 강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그냥 카페에서 저 의사소통 잘했어 이게 아니라 실제로 대상들과 해봤다라는 그 경험이 저는 굉장히 좋은 점수로 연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좋습니다. 이제 앞으로 좀만 계속 좀 오래오래 해서 좀 기간만 좀 늘어나면 좀 멋있는 레주메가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좋습니다. 이상 제 질문 여기까지입니다.
네. 자, 그러면 이번엔 실전 면접 두 번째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상국이 형.
에스엠 마케팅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어, 스타 양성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이 인, 인적 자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굿즈나 외식 업체 등으로 여러 분야로 사업을 확장시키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 여러 분야에서 영향력을 미치는 것은 좋지만 그 중에서도 좋은 결과를 도출해내고 또 에스엠만의 그런 이미지를 공고화시킬 수 있는 그런 특정 사업에 좀 더 몰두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이 답변은 조금 질문을 명확하게 이해를 잘 못한 게 아닌가 좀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마케팅에 대해서 생- 얘기를 좀 해보라고 했는데 지금 약간 사업기획적 측면으로 좀 답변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마케팅이라는 건 물론 그 안에 상품 기획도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은 그 사업을 진행했을 때 그 사업을 좀 더 소비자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어떠한 여러 가지 기법들을 쓰고 있느냐를 우리는 파악을 했었어야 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언급을 좀 해줬었어야 되는데 지금 답변을 들어놓고 보면 아, 우리 지원자가 마케팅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일정 수준의 지식이 있다라든지 관심이 있다라는 측면이라기엔 좀 강조하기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지금 답변이 약간 선택과 집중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방향으로 흘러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현재 에스엠 사업에 좀 부정적인 입장인 거잖아요.
네. 네.
이런 부정적인 의견을 나타내는 거에 있어서 좀 이제 공격적인 질문이 들어올 가능성은 없는 건가요?
어, 일단은 찬양만 하는 것보다는 개선점을 이야기하는 건 굉장히 좋은 자세입니다. 근데 다만 수습되지 않는 이야기를 하게 되면 이제 말 그대로 본인 스스로가 이제 무너지겠죠.
음. 음. 어.
방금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답변이 끝나고 나면 면접관은 분명히 다음 질문에 그럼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라는 질문이 분명히 갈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건 약간 면접의 기법 중에 하나인데 부정적인 질문이 오든 아니면 긍정적인 질문이 오든 답변하는 사람은 반드시 긍정으로 마무리하셔야 돼요. 근데 방금은 이런 게 안 좋은 것 같습니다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음.
그럼 부정이잖아요.
네.
그럼 그 질문이 끝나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항상 어떤 답변이든지 간에 긍정으로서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습관을 좀 길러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대안을 미리 준비도 해놔야겠네요.
네.
그러면 고수인 거죠.
아, 그렇죠.
미리 파놓는 거죠. 네.
오늘의 기업은 종합 엔터테인먼트 그룹 제이와이피입니다.
예, 와.
아, 너무 생뚱맞은 거 아니에요?
<laughs> 천구백구십칠 년 가수 박진영이 연예기획사인 태은기획을 설립한 이후 콘텐츠 기획과 제작, 온라인 모바일 사업, 해외 사업 등으로 성장을 해 이천일 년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로 재탄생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과 엔에이치엔, 엔씨소프트, 다음과 삼성전자 등 굴지의 대기업들과 업무 제휴 경험을 바탕으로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리드하는 제이와이피는 창립자이자 총괄 프로듀서인 박진영을 비롯해 일 호 가수인 진주를 시작으로 지오디, 비 등 수많은 가수와 배우 등 스타를 배출하면서 국내 삼 대 엔터테인먼트사로 성장했습니다.
네, 아, 이렇게 보니까 제이와이피가 뭔가 큰 기업이다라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음.
제 친구도 드럼 치는 친구인데 이제 데이식스라는 밴드를 하고 있어요.
네. 음.
드럼을 치고 있는 친구, 이 친구도 이제 제이와이피에 속돼 있는데 이렇게 뭐, 뭐 에스케이텔레콤과 에이치엔엔과 뭐 이렇게까지 제이와이피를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아, 들어봤어요. 네. 음.
이런
어, 지성 씨는 어떻게 제이와이피와 관련 있나요?
저는 그냥 제 친구가 제이와이피에 있지 뭐 저랑 크게 지나가다가 가끔 보는 건물 이렇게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네. 뭐 오늘만큼은 엔터 업계이기 때문에 저희가 좀 할 얘기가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우리 꾸기 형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예, 맞아요. 예.
아, 저부터요? 예, 근데 제이와이피가 이게 또 약간 젊은 사람들은 잘 아는데 좀 늙으신 분들은 조용필로 아시는 분들이 좀
예.
<laughs> 정말요?
있어요. 어르신들은 조용필로 아시는 분들이 있어서 설명을 잘 해드려요. 박진영이 만든 회사고 수지 이러신 분, 이런 애들이 있는 거기 회사입니다.
아, 그럼 아,
근데 요즘에 약간 좀 하향세가 아닌가.
오, 왜요?
아니, 근데 제 개인 기준으로 예전에는 와이지, 에스엠, 제이와이피가 거의, 거의 동급이었으면
예.
음,
요즘에 제 느낌에는 조금 떨어진 느낌이 그 있는 것 같아요, 조금.
음.
예.
네.
음.
어, 어느 정도의 위치인지 오늘 잠시 후에 좀
예.
네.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우리 민주 학생님도 제이와이피 잘 아시죠?
네, 저도 잘 알고 그쪽 업계에 좀 관심이 있어서 제가 오늘 또 이렇게 기사를 봤는데 제이와이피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예.
아, 정말요?
그러더라고요. 다른 와이지나 에스엠은 좀 주춤한데.
오. 음.
트와이스의 영향이 좀 있었을까요?
네, 그것도 그렇고 이제 뭐 중국과의 관계 개선 이렇게 해가지고 주가가 좀 올랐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네. 그러면 이 제이와이피에 대한 빅데이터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오늘 좀 최대 빅데이터가 나오지 않을까.
예.
그 제이와이피 엔터라고 치면은 이만 건밖에 없고요. 그냥 제이와이피로 쳤을 때 팔십오만 건 정도. 그렇게 뭐 많은 수치죠.
와.
연관어를 보면은 연습생, 제이와이피, 우리 트둥이들, 트와이스가 인기가 많고요. 스트레이키즈, 이건 엠넷에서 하고 있는 또 프로그램입니다.
음.
앨범, 한국 실적, 갓세븐, 뭐 케이팝 아이돌, 신사옥.
전소미, 잭슨 뭐 이 정도의 연고너가 떴는데 그 아예 톱스타들은 제이와이피의 수지보다는 그냥 수지로 많이 불리기 때문에 그 일단은 어느 정도 탑스타다 이런 걸 알려면 앞에 기획사가 떨어져 나가야 됩니다.
어, 의외로 수지가 없네요. 오.
그러니까
아,
네.
두 분도 기획사가 붙지 않는
그렇구나.
네.
예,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열심히 한번 네, 분발하겠습니다.
분발하죠.
그럼 홍쌤, 채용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제이와이피?
실제로 공채가 열리고 있는데 그 직무들이 상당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보면 가수 매니저, 배수, 배우 매니저 따로따로 뽑고요.
네.
네.
여기는 이제 당연히 운전면허 일종 보통 이상을 갖고 있어야 되고요.
음.
예.
그다음에 이제 마케팅 직군, 여기는 또 영어 가능자를 우대하고 있는 걸 보면 글로벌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 제이와이피의 전략도 좀 보이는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팬 매니저, 그러니까 이쪽은 팬들과의 소통을 담당하는 관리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보면 팬클럽 임원 활동 경력을 우대한다, 이런 조건들도 잡혀져 있어서 미디어 업계에 대한 또 팬덤을 좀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을 뽑아가고 있는 것 같고요.
어.
그다음에 또 재밌는 건 뮤직 직군에선 이제 포트폴리오를 제출하게 되는데 최근 일 년 동안 발매된 국내 음반 하나, 또 해외 음반 하나, 이거 두 개에 대한 앨범 리뷰를 만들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이 컨텐츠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그 안목을 보고 있고요. 그다음 비주얼 디자인, 요 직군은 이제 갓세븐, 그다음 트와이스 중에 하나의 앨범을 선택해서 앨범 디자인 컨셉을 잡고 또 그 디자인을 제출하는 거죠. 그래서 실무적인 역량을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 외에도 그냥 일반적인 기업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채용도 흘러가고 있어서 인사총무 또 회계, 뭐 이제 공연 기획 운영, 이렇게 다양한 직군으로 규모보다는 좀 크게 공채가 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먼저 떠도는 항간의 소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국이 형.
네, 우리 제이와이피에 떠도는 소문. 네, 제이와이피 엔터엔 걸그룹 불패 신화가 있다고 카더라. 카더라.
카더라.
예, 우리 제이와이피가 뭐 배출한 스타가 뭐 한두 명이 아닌데, 예, 그 중에서도 우리 특히 걸그룹이 불패 신화라고 합니다. 원더걸스를 시작으로 해서 트와이스 그리고 미스에이 한 번도 뭐 실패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맞, 맞죠, 이거?
네.
그러니까 실제로 제이와이피 엔터 출신 걸그룹들이 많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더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어, 지금 시작이 되고 있는 것 같죠.
음.
그리고 원더걸스는 어찌 보면 뭐 이런 아이돌 트렌드의 어떤 효시가 됐던 그룹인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또 이제 조금 주춤한 양상으로 제이와이피가 좀 힘들어졌을 때 이제 미스에이의 수지가 회사를 거의 먹여 살렸다, 이렇게 음. 평가를 하고 있고요. 최근에 지금 트와이스의 실적이 정말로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도에 한 해 음반 판매량이 약 육십이만 장 정도 집계가 됐는데 요거는 트와이스를 제외한 나머지 걸그룹들 음반 총 판매량이 오십구만 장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압도하죠. 이십칠 년도 때 제이와이피가 이제 육 년 만에 이제 뭐 대상을 또 거머쥐었다. 그래서 최근에는 트와이스 돌풍 때문에 회사의 실적이 아주 좋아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와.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 엔터 업계 여기 또 연봉은 한 어느 정도 됩니까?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엔터테인먼트 회사 가면 연봉 많이 줄 것이다라고 생각하는데 다들 좀 놀라거든요. 평균 연봉이 삼천사백칠십칠만 원이고요.
사원이 이천백칠십육만 원, 대리가 이천칠백오십만 원, 과장급 정도 돼야 사천만 원이 넘어가면서 사천사백십사만 원 정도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 일을 좋아하고 스타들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어, 이런 엔터테인먼트 회사에 입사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해봤습니다.
네.